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 주변 시세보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계약금 정액제로 초기 3천만 원만 있으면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발코니 확장은 타 단지에서는 수천만 원에 달하는 옵션으로 사실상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의 분양가를 다운시켜주는 효과를 얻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도 가능해 향후 프리미엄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것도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중간에라도 모델하우스 방문 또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34층, 4개 동 총 529세대 규모로 수요자들이 선호도 높은 국민평형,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34평형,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원형 아파트로 건폐율이 13%대로 굉장히 쾌적한 주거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물빛공원부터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휴식 공간과 조경시설들이 들어서고 주차 공간도 약 1.4대 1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요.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지 배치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자형 배치로 세대 간의 간섭이 전혀 없고 1층은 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층부에서도 사생활 보호는 물론 개방감 있고 쾌적한 단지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은 일산에서도 최고 수준의 교육 환경을 자랑하는 곳에 들어서는데요. 본 단지가 자리하는 식사풍동권은 일산 동구의 거주 핵심 지역으로 뛰어난 인프라와 다세권 입지로 주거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수요 대비 신축 아파트 공급이 드물어 이번에 분양되는 휴먼빌 일산클래스원의 희소 가치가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단지 바로 옆에는 은행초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이며 풍동 인근 지역에만 13개 공공교육기관이 있습니다. 풍동초, 풍동중, 세원고 등을 도보로 통학 가능하며 일산에서 가장 규모가 큰 백마 학원가와 풍동도서관도 인접해 있습니다. 수도권 3대 국제고등학교 중 한 곳인 고양국제고가 인근에 위치해 자녀들 교육 환경으로 손색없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또 식사 풍동권 약 2만 1000세대 주거타운의 중심 입지를 차지한 만큼 주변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데요.
동국대학교 일산병원은 물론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 이용하기도 좋고요. 이마트 풍산점, 롯데백화점 일산점 등 쇼핑시설도 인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식물공원, 은행마을공원, 도촌천 등 자연환경도 잘 갖춰져 있고 일산 호수공원도 멀지 않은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에 경의중앙선, 서해선 풍산역, 백마역이 인접해 있고 근거리의 강남까지 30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GTX-A 노선도 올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변에 대규모 업무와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직주 근접 수요도 풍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총 87만 제곱미터 부지에 바이오, 메디컬, 미디어 콘텐츠, 첨단 제조 등의 기업이 유치되는 대규모 첨단 산업단지 일산 테크노밸리와 CJ 라이브시티 등으로 출퇴근이 용이하고요. 킨텍스몰 복합 개발 사업도 올해 본격 검토에 들어가 미래 가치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산 휴먼빌 클래스원 모델하우스에 오게 되면은 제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공사 현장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84A 타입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오게 되면은 신발장이 있는데 이제 옆쪽에는 짜잔, 대용량 신발장이 있어서 4인 가구 이상이 사용해도 될 정도로 넓은 그렇게 많은 수납 공간 있고요. 이제 옆쪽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마찬가지로 너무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이쪽에 안 쓰는 물건이나 아니면 취미 도구를 넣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중문이 있어서 집에 들어오는 찬 공기 또는 소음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용이한 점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욕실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어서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은 공간일 것 같고요. 근데 옆쪽으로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잘 되어 있네요. 네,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볼게요. 와, 첫 번째 방 일단 너무너무 넓게 잘 나온 거 보이시죠? 지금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어서 침대랑 책상이 들어갔는데 그 외에도 넓은 공간 남는 거 보일 수 있고요. 네, 두 번째 방도 한번 볼까요? 와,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너무 넓게 잘 나왔는데요. 저 첫 번째 방과 똑같이 큰 창으로 나와 있어서 환기, 햇볕, 전망, 더욱더 넓은 개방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주방과 거실에 가기 전에 일단은 여기 장식장이 나와 있어요. 또 이 집의 고급미를 살려줄 수 있는 공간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와인이나 아니면 예쁜 그릇을 넣어서 고급미를 조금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와, 일단 거실 너무너무 넓게 잘 나온 거 보이시죠? 뒤쪽으로는 큰 창이 나와 있어서 더욱더 넓은 개방감 보여주고요. 네, 옆쪽을 보게 되면은 타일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 사용해서 이 집의 세련미가 더욱더 올라가는 것 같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부터 벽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이쪽에 대형 TV를 놔도 충분한 공간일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집은 방이 총 무려 4개입니다. 바로 알파룸이 있는데요. 이게 알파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넓게 넓게 잘 나온 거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 없고요. 여기 점선 보이시죠? 점선까지 방을 확장해서 쓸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옆쪽을 보게 되면은 팬트리가 있어요. 저희 아까 저기 장식장 있어서 뭐 팬트리 없어서 아쉬운 분들 있었다면은 이쪽에 팬트리 있어서 뭐 이쪽에 안 쓰는 물건 둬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잘 나왔는데요. 옆쪽으로는 창문이 있어서 먼지 날릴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방을 한번 살펴볼까요? 와, 안방도 넓게 넓게 잘 나왔는데요. 일단 큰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갔는데 넓은 공간 볼 수 있고요. 이제 베란다인데요. 베란다에 일단 이렇게 큰 화분이 들어갔는데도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이쪽에 빨래를 둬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식물을 둬서 식물을 가꿔도 충분한 공간일 것 같네요. 자, 이제 실외기실을 한번 볼게요. 실외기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넓게 잘 나왔는데요. 뭐 이쪽에 안 쓰는 물건을 둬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런 화장대 있으면은 저는 매일매일 화장하고 싶을 것 같은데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짜잔! 와, 드레스룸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뭐 드레스룸에서 옷 먼지 날리는 경우 굉장히 많고 곰팡이 생길 때도 많잖아요. 하지만 뒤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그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욕실 살펴볼까요? 짜잔! 안방 욕실은 공용 욕실과 다르게 이제 샤워 부스가 있는데요. 이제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세면대, 변기, 이제 수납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은 지역에서 최고로 평가되는 교육 환경을 갖춘 데다 미래 가치까지 높아 향후 시세 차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최근 분양가가 급등하는 가운데 일산에서 입주까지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타 지역에서 볼 수 없는 특별한 금융 혜택을 제공하다 보니 일산의 내 집 마련을 원하셨던 수요자분들은 마감되기 전에 서둘러 알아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는 현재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인데요. 자세한 안내사항 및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및 방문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